자, 코튼릴레이 이번 주제 성지고 전설, 성지고 레전드 윤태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태훈. 제가 그린 그림이 이거예요. 교훈, 급훈, 자수에서 광명 찾자. 성지고 전설 윤태훈. 자, 성지고 전설 윤태훈. 얘들아, 전학생 왔다. 이름은 윤태훈이란다. 전라남도 목포에서 온 친구야. 멀리서 왔지? 저 태훈이는 저 가서 자리에 앉아라. 네, 선생님. 와, 덩치 봐. 포스 덜덜덜. 목포? 와, 멋있다. 어맛. 뭘 꼬라봐? 뒤질라? 현실. <laughs> 먼 곳에서 왔은 게 잘들 부탁하더라고잉. 그럼 적당히 빈자리 찾아서 앉아라, 태훈아. 네, 선생님. 우와. 뭐야? 저 돼지 새끼는? 아, 그땐 돼지 아니었는데? 그땐 돼지가 아니었어요. 예, 제 성지고 사진 보시면은 그때는 돼지가 아니었죠. 예. 그때는 뭐, 응? 한방 있는 남자죠, 한방. 예. 씨벨 거. 전학 첫날부터 이게 웬 떡이다냐. 와, 싸.
라라 이렇게 차차차로 야 신난다고 야 라쿠칼라 짜차 노래를 따라 몸도 따라가 너무 쉽지 다들 좋아 오벅 예베이비.
와, 씨발. 웬 떡이야 이게. 싸게 싸게 자리 앉아보라 해갖구만. 어따, 전학 첫날부터 남사스럽게 짝꿍이 이성 친구가 되어버렸어야. 어이, 어야, 그 짝 이름은 무엇이단가? 나가 그 모시기 다른 의도는 없고 말이오. 그냥 저 반가워서 물어보는 것인 게, 좀 이름이 어떻게 되니? <laughs> 아따, 내가 전학생이라서 말하기 부담스럽고 쑥스러운갑네. 어따, 생긴 건 좀 겁나 곱상해 불어갖고 행동도 조심스럽구만. 그래 그래. 아이, 참하다 참여. 저기 저 이름은 나중에.
진짜 너 없으면 못 산다.
5년차 꽃박이님께서 2만원을 후원 VIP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년째 꽃박이님. 어떠 이런 씨발 뭐 2만원을 갖다가 막 셀에 박아버렸어야. 어? 아따 좋다. 2만원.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예싸 후원.
텅스텐님께서 5만원을. 와!
Bounce bounce 방송 방송 bounce bounce 방송 방송 bounce bounce 방송 방송 라쿨라차 신난다고야 라쿨라타차 너무 신나 베이비 노래를 따라 춤도 따라가 넌 쉽지 않을 거야 베이비. 아 <laughs> bounce bounce 방송 방송 bounce bounce. 아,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5만원 우리 텅스텐님께서 5만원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오, 그래도 오늘 야 고맙다. 진짜 난 니들밖에 없어. 정말이야. 난 정말 니들밖에 남은 게 없어. 아니야! 아니야. 누군가 있을 거야. 강력한, 아주 강력한 텅스텐처럼. 고맙습니다. 오늘 진짜 우리 텅스텐님 정말 최고의 후원자 VIP이십니다. 아니야! 보다 더 강력한 후원이 있을 거야. 5만원 이상의 후원이 나올 거야. 둘 다 가질 순 없나? 자, 아무튼 계속 갈게요. <clears throat> 어따 내가 전학생이라서 말하기 부담스러운갑네. 겁나 생긴 거 곱상하게 생겨버려갖고. 저기 저 나중에 이름은 알려줘도 된게. 잘 지내보자고잉. <clears throat> 오메 씨발로 허벌나게 비싼 척하는 거 보소잉. 목포에선 이런 일이 없었는데, 에? 씨발 뭐야? 익숙한 느낌 대체 뭐시여? 뭐야? 뭐지? 윙 윙. 아, 사투리 잘했는데. 제가 지금은 표준어를 굉장히 잘 구사하잖아요. 근데 20살 때까지는 사투리를 되게 많이 썼어요. 예. 저는 이제 목포 사람들이랑 얘기하거나 이렇게 전라도 사람이랑 얘기하면은 자연스럽게 또 사투리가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고향이다 보니까. 아, 그랬어요. 자, 다음 가딜님 볼게요. 가딜님 코트 살찌기 전. 오, 잘 그렸어, 잘 그렸어. 뭐야, 분위기가 아주 안 좋구만.
에이, 또 전학생 왔네. 씨발 새끼. 아주 질려버려 진짜. 어? 대가리 빡! 야, 전학생 일어나봐. 뭐야? 허. 야, 개새끼야, 일어나 보라고. 씨발 새끼야. <laughs> 이 개새끼들이. 와, 씨발 세상 많이 좋아졌네. 이 새끼 쫄았나? 뒤지고 싶냐? 어? 벌떡. 어? 씨발, 뭐야 이 새끼. 키 왜 이렇게 커? 어이 멀대 새끼. 하, 쫄지 말자. 키만 큰 거야 씨발. 뭐 싸움은 깡 아이가. <laughs> 씨발래 뭐 한 대 치겠다 너. 어? 어? 뿌아! 원펀치! 뿌아! 뭐야? 별거 아니잖아. <laughs> 마, 씨발 새끼야, 깝치지 마라. 어? 앞으로 설치지 마. 어? <laughs> 씨발놈이 멍하니 쳐웃네. 빠! 아, 씨발. 아, 일어나길래 뭐 있는 줄 알았더니 병신 새끼네. 어?
헤헤헤. 야, 전학생 발렸다 얘들아. <laughs>
<laughs> 엄마한테 이른다 개새끼야. 에이.
야, 씨발 새끼야, 대가리 박어. 너 어디 우리 태훈이를 건드려 이 개새끼야.
<laughs> 개이득? <laughs> 이렇게 끝나네요. 예, 아이, 이게 좀 아쉽다. 아쉽네. 자, <laughs> 다음 경남순대님. 오, 경남순대님. 담배 한 대 피워야겠구만. 남자의 상징 말보로 레드. 뭘 봐 새끼들아, 뒤지고 싶냐? 저 새끼가 미쳤나. 담배 꺼라. 아구지 날아가기 전에. 에? <laughs> 개새끼들이. 문신 용문신! 일로 와봐 개새끼들아. 그 다음에는 피오줌 싸게 만들어야지. 그리고 이쁜 여친 만드는 거야. 에라이. 찐따들의 특징, 상상 속 자신은 일진이다. 현실은 찐따. 너무 짧다. 비공개님. 오, 좋습니다. 얘들아, 전학생 왔다 인사해야지. 뭘 꼬라봐, 뒤질래? 웅성웅성웅성웅성 웅성웅성웅성웅성.
야, 쟤 태훈이한테 한 거야? 태훈아, 너가 봐줘.
헐, 전학생 맞을 듯. 태훈아 참아.
뭐지 이 새끼는? 나랑 이름이 똑같네. 싸움 좀 하는 새끼 같은데? 뭐야 저 녀석 눈빛의 살기가. 근데 저 녀석 눈빛을 보다 보니 조졌다 오늘. 제낍니다. 자, 인군. 아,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니 왜 <laughs> 씨발 진짜. 짜증나. 짜증나. 개새끼들아 짜증나. 씨발 새끼들아. 자, 오늘 우리 반 전학 온 놈이 저 새끼야. 복학생이라며? 그렇게 사은 거 아닌데 기다려봐. 고지성 19살 3반장 통칭 휴롬 과즙 펀치. <laughs> 이름 이밍박 일반장 통칭 난쟁이. 불쑥. 네가 전학생이냐? 왜 한 살 더 어린 놈이 반말하니까 더 꼽냐? 어? 어? 씨발렘 쫄아서 말 한마디 못하네. 여단 말해. 이런 개새끼가! 야, 이런 거 좋아.
이야, 성지 펀치! 어퍼컷!
코피.
야, 나오라, 좆됐어. 요번에 일반 전학생이 왔는데 3반장이랑 싸운다.
그래봤자 고등학생 수준이지. 격투 선수 준비 중인 나랑 급이 다르지. 두성 펀치 스치면 한 방이다. 어? 이름 남궁나을 이반장 통칭 두성 펀치. 별별 펀치가 다 있네. 나이가 몇 갠데 싸움이냐? 하여간 공부나 할 것이지. 에휴. 아무개 사반장 통칭 육분세기. 훗날 윤태훈 육분세기는 성지고를 통합시킨다. 윤태훈 의문의 복학생 코트. 지금부터 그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아, 야, 좀 아쉽다. 좀 더 잘, 야, 좀 잘 그리지. 야, 존나 떡밥은 많이 던져놓고 싸우지도 않고, 씨. 아, 아쉽네. 재밌긴 했는데. 다음 분 모셔볼게요. 광재님.
난 여기 전학 왔다. 초반에 기선제압을 해야 된다. 내 이름은 윤태훈. 전 학교에서 애 한 명 반 병신 만들어서 전학 왔다. 앞으로 조용히 학교 다니고 싶다. 이상. 초반 기싸움이 중요하다. 됐다. 이제 자리로 가서 마지막 기선제압을 하면 끝난다. 마지막 기선제압. 1. 옆 짝꿍에게 말 건다. 2. 담배 있냐 물어본다. 완벽. 긴장되는걸? 저기 톡톡. 일진이었다. 야, 뒤질래? 아, 자고 있는데 씨발 뭐야 이 새끼는. 씨발 당황해서 말이 안 나온다. 그게 왜 깨웠냐고 씨발. 야, 니 뭐하냐? 어? 장난하냐? 에라이 씨. 몸이 안 움직인다. 며칠 뒤. 야, 윤태훈. 네? 가서 빵 좀 사라. <laughs> 네. 아, 다음 분 버터롤님. <laughs> 잘 그렸다. 이곳은 성지고 대한민국 최고의 무법 학교다. 이곳에서 얕보이면 끝이야. 펜이 떨어졌는데? 어이, 되지? 반드시 강하게 밀어붙여야 된다. 돼지? 어떤 후야달놈이 씨. 사람 책상을 쳤으면 사과를 해야지 후야달 새끼야. 어? 뭐 그게 아니라 아, 눈빛 보소. 나 죽여버리려고? 눈 깔아 이 씹새끼야. 눈 깔라고. 아, 찐따 새끼. 야, 네 엄마가 니를 보면 슬퍼하겠다 이 새끼야. 이런 개새끼야! 엄마 얘기하지 마! 씨발놈이 사람이 할 짓이 없어서 패드립을 하냐? 이런 애미 뒤지 내꾸는 새끼가 이 뒤질라고 이 씨발놈이 그냥. 야, 이 개새끼야. 다시 얘기해봐 이 개새끼야. 전학생이 성지고 캡틴인 김궁예를 발라버렸어. 이제부터 전학생 윤태훈이 새로운 캡틴이야. 캡틴, 이 칼을 받아주세요. 성지고 캡틴만이 가질 수 있는 명검, 바로 성지 칼리버입니다. 그렇게 코트는 새로운 성지고 캡틴이 되었고 성지고의 전설로 남게 됐다. 미오스테로 미오리와스테세 겐지가 함께한다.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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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야야 죽어. 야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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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푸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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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식. 이거 재밌다. 이거 올리자. 버터롤. 주제가 별로인 게 아니지. 재밌는 상황이 얼마나 많이 나와. 솔직히 여학생들도 나오면 좋고. 야, 얼마나 좋냐. 닉네임 버터롤. 다음 심장마비님입니다. 선생님 자리가 없는데요. 저기 있잖아 임마. 어? 선생님 여기 맞습니까? 그래. 야야 나와봐야. 나와보란께. 조사버리기 전에. 끄지라. 아따 말투가 쪼까 불편하네. 어? 아구창 확 찢어볼까? 시벌놈이. 웅성웅성웅성 웅성웅성웅성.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무섭게 그렸냐? 드르륵. 마, 내가 오늘 쪼까 기분이 안 좋으니까 어? 다른 데 앉아라. 알았지? 뒤질라고 씨벌놈이 그냥. 스치면 가는 거야 이 새끼야. 이거 뭐, 어? 입에서 나온 소리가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야. 알겠어? 스치면 가는 거다. 잉? 나와. 선생님 수업 시작하죠? 잉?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뭐, 아 진짜 맨날 뭐 입에다 이상한 거 물리고 똥구멍에다 뭐 집어넣고 진짜. 아씨. 자, 다음 분 상승곡선님. 시간이 없어 급전개로 조졌습니다. 첫 컷은 성지고쌀 플러스 대 대사인데 구수하게 해주십시오. 어디 이분 마지막입니다. 오, 내 이름은 윤태훈. 오늘 난 전학을 왔다. 반갑다. 난 저 목포에서 온 윤태훈이고 나이는 20살이야. 그러고 이제 너희들이랑 편하게 지내고 싶거든. 그러니까 서로 말썽 없이 트러블 없이 잘 지내자. 뭔 말인지 알겠지? 난 사실 싸움을 못한다. 그런데 싸움도 못하는 내가 사납게 생긴 더러운 인상 덕분에 싸움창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오, 야 쩐다 이거. 쩐다. 그림체 쩐다. 저 새끼 뭐지? 존나 자신만만해 보이는데? 어디 실력이나 한번 볼까? 시작해볼까? 미끄덩. 쓱비르 내가 이겼다.
어마 동굴 떨려라. 윤태훈이라고 했지? 잘 지내보자. 럭키.
아이고 씨. 에이, 아 조졌어.
싸게 싸게 눈 깔아라잉. 형이 목포 해상방위대 출신이야.
앉아 이 족병신아. 어디다 눈을 부라려?
친구 일배춘 <laughs> 34살.
네! 이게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도 이기야. 이 무슨 냄새노 이기야. 내 옆자리 홍어라니. 내 학교 생활 끝났다 이기야. <laughs>
바삭.
<clears throat> 자, 우리 학우들 공부 열심히 하고 전학생 사랑과 우정으로 잘 돌봐주도록. 선생님 간다.
괜찮니? 성지고통 전설의 쌍둥이 푸른 과메기파 경상도 갱기도.
형님, 저 목포에서 온 새끼 어떻게 할까요?
네가 형인데?
그걸 왜 지금 얘기해 개새끼야.
응.
빨리 가서 해결해.
응, 그래. 저기, 응? 퍽. 세다. 할 말이 있는데 방과 후에 옥상으로 와주라. 제발. 끝나고 떡볶이 사줄게. 좋아. 해결했어.
뭐래?
방과 후에 옥상으로 오래. 아주 떡볶이로 만들어 버린다는데?
야, 싸움이다. 누가 이길까? 우와.
자, 싸우면서 고추차기, 봉알 두루치기, 머리채 잡기, 애무 금지입니다. 아시겠죠? 애무 안 돼요? 에이, 실망인데 그러면.
바람 피지 마.
어? 사망.
정말 대단하구만 전학생. 펀치 한 방으로 과메기 넘버2를 사망 직장에 이르게 하다니.
맙소사, 괜찮니? 우리 동생이 원수, 그리고 성지고 이름을 걸고 전학생 널 과메기 펀치.
파삭! 골절.
으아, 아,
형, 반대손이야, 반대.
아, 아, 와, 새짱이다. 와, 새짱이다. 만세.
선생한테 두 대, 일장한테 한 대, 한 대도 못 때리고 성지고 전설 등극. 일배춘. <laughs> 저 홍어 새끼. 지리부리. 지리부리. 재밌어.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예, 내일까지 갈 이유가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지리부리가 너무 괜찮게 잘 그려줘서 오늘 지리부리로 가고, 그리고 이제 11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코트릴레이 12화 주제 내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